남자부 마이너스 육십팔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사십 번 용인대학교 이성열, 청 한국가스공사 노민우, 홍 이코트 출전 대기. 알려드립니다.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사십칠 번부터 사십팔 번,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급 오십일 번부터 오십이 번까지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마이너스 팔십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사십칠 번부터 사십팔 번, 마이너스 오십칠 킬로그램급 오십일 번부터 오십이 번까지 선수는 속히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그렇지. 힘 빼. 중심 봐봐. 중심 어떻게 돼 있어? 뭐, 뭐 준비하는 거야?
그렇지. 하이. 다섯. 뭐 준비해야 돼? 중심 어디가 있어?
잔디야, 시간 많아.
힘 빼, 힘 빼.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밸런스 다 해도 돼. 그렇지. 자, 왼발 나올 거야.
알려드립니다. 여자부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오십오 번부터 오십육 번, 마이너스 육십칠 킬로그램급 오십구 번부터 육십 번까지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자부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급 대진번호 오십오 번부터 오십육 번, 마이너스 육십칠 킬로그램급 오십구 번부터 육십 번까지 선수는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